이곳은 까미노 데 산티아고의 출발점인 사리아입니다. 원래 출발점은 다른 곳인데요. 최후의 이제 마지막 100km 남은 지점입니다. 저희는 이제 비자 관계로 시간이 없어서 꿈에 그리던 까미노 데 산티아고를 이쪽 사리아부터 시작을 합니다. 어젯밤에 이 근처에서 와서 1박을 했고요. 저기 보이면 저쪽 보이는 게 저희 차고요. 여기 이제 보면 물 받을 수 있는, 식수 받을 수 있는 곳이 있고요. 이게 사리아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사리아가 여기서부터 이제 100km 조금만 걸으면 그 유명한 산티아고 데 콤포스텔라 성당을 맞이하게 됩니다. 자, 오늘 저희들은 한 20km 조금 넘는데요. 부지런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까미노 데 산티아고 도중에 이런 또 재밌는 장소가 있습니다. 기념품도 팔고요. 이런 모습입니다. 자, 산티아고 진행 중 마을에 들어왔습니다. 중간중간 한 2시간마다 3시간마다 이렇게 마을이 하나씩 보이고요. 이쪽에서 이제 쉬었다 가시는 분도 계시고, 그냥 가시는 분도 계십니다. 이런 모습입니다. 자, 오늘의 목적지 포르토말린 도착했습니다. 아, 이거 오늘 한 6시간 걸렸네요. 식사 시간 포함해서 한 6시간 걸렸고요. 비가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목적지는 바로 이쪽입니다. 산티아고 첫날 한 24km 정도 이렇게 걸었고요. 네, 도착했습니다. 자, 포르토말린 도착했습니다. 까미노 데 산티아고 이틀째입니다. 아침 9시 출발입니다. 요렇게 아내가 앞으로 가고 있고요. 저쪽에 보면 이제 트레커들이 많이 가고 있습니다. 약간의 동산을 올라왔고요. 예, 앞으로는 평지입니다. 오늘 걸어갈 거리는 24km고 한 6시간 반 정도 예상됩니다. 오늘은 이제 가서 차를 가져오지 않고 알베르게 호스텔에서 하룻밤 자고 내일 오전까지 걷고 나서 내일 오전에 버스로 가서 차를 픽업할 생각입니다. 오늘 하루만 이제 알베르게에 자면은 이제 내일부터는 계속 차에서 자도 될 것 같습니다. 아주 신선한 아침입니다. 까미노 데 산티아고. Buen camino. 까미노를 즐기세요. 오늘 둘째 날 한 2시간 가까이 걸어왔습니다. 아, 비는 안 와 다행이고요. 스페인의 심볼인 햇빛이 안 나네요. 정열의 나라, 뜨거운 나라 스페인인데 오늘도 어제도 햇빛은 없습니다. 다행히 비가 나서 굉장히 다행이네요. 이런 멋진 모습입니다. 우리 이렇게 김 여사도 <laughs> 걸어오고 있습니다. <laughs> 반, 반, 반. 아까 소똥도 찍을 하단. 자, 산티아고 길 걸어가는 중입니다. 저쪽에 이제 구름이, 비구름이 몰려 있네요. 그래서 아주 오늘 아직까지는 비가 안 와서 다행입니다. 날씨 예보에는 비가 없는데 모르겠습니다. 워낙 변화무쌍해서.
오늘 며칠 차예요?
오늘 이틀 차입니다. 이제 한 2시간 걸었습니다. 아, 첫 번째 마을 만났습니다. 아주 작은 마을인데요. 이 동네는 거의 축산 농가더라고요. 이런 모습입니다. 저기 작은 예배당도 하나 있네요. 자, 이 표시가, 이 가리비 표시 화살표가 까미노 데 산티아고 길입니다. 이 표시도 산티아고 길 표시길이고요. 이 표시만 따라가면 됩니다.
이렇게 돼지도 기르고 있습니다. 네, 이 근처는 다 이제 축산 농가더라고요. 돼지. <laughs> 돼지 보이시죠? 돼지 농가. 이렇게 또 올레길이 있고요. 이게 개들이 굉장히 큰 개들을 키우고 있네요. <laughs> 이렇게 아름다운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저먼 셰퍼드 같은데요. 이렇게 누워있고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laughs> 자기 집 앞에 이렇게 가만히 앉아 있네요. 아름답습니다. <laughs> 2일차 한 2시간 반 정도 지난 거리입니다. 오늘은 계속 서서히 서서히 계속 오르막길이고요. 모르겠습니다. 이제 더 가야 될지, 지금이 이제 거의 오늘의 오르막은 끝났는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오늘 하루 종일 2시간 반, 3시간 가까이 계속 오르막이었어요. 심한 오르막은 등산하는 것처럼 심한 오르막은 아닌데 트레킹이지만 계속 오르막입니다. 지금 해발 한 900 정도 되지 않을까 싶네요. 900이나 1000 정도. 아마도 1000 정도 될지 싶습니다. 이런 모습입니다. 이런 모습입니다. 자, 제주 올레길 같은 까미노 데 산티아고 길인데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중간중간 버스가, 전세버스가 이렇게 그 단체 관광객들을 태워서 어느 코스, 어느 코스 이렇게 태워주기도 한답니다. 지금 오른쪽에 보이는 건물은 이제 카페나 식당이고요. 오른길 이렇게 갔다가 중간중간 이렇게 커피숍이나 식당에서 요기하고 다시 출발합니다. 여기 버스에 단체 손님들이 또 이제 타죠.
이렇게 까미노 데 산티아고 도중에 이런 카페들이 있습니다. 이 버스가 바로 단체 올레길 <laughs> 산티아고 길을 실어 나르는 버스죠. 이렇게 해서 저쪽으로 이제 올라가는 게 또 산티아고 길입니다. 이곳은 벤타스 데 라운 마을입니다. 여기 바로 보이는 게 예배당이고요. 요 예배당에서 sello 스탬프를 찍을 수가 있습니다. 벤타스 데 라운 마을. 여기서 스탬프를 찍을 수가 있어요.
Okay, y este es dato.
벤타스 데 라운 마을 예배당입니다.
Sello
스탬프를 찍고 있습니다.
Copy, copy
Yeah, okay.
Copy. Thank you very much.
Okay.
까미노 데 산티아고 길을 역으로 올라가는 중입니다. 제가 포르토메일에서 차박하고 이쪽 팔라스 데 레이르 쪽으로 내려왔는데요. 중간 지점에 와서 식사를 이렇게 하려고 했더니 지갑을 놔놓고 왔어요. 그래서 이제 궁리 궁리 끝에 아내는 그냥 가던 길로 계속 가고 저는 거기서 택시를 타고 차에 가서 차를 가지고 오늘의 목적지에다가 차를 갖다 놓고 이제 역으로 올라가는 중입니다. 이제 내려오고 있으니까 아마 한 1시간이나 1시간 반 후에 이 아내를 만나서 같이 내려올 예정입니다. 이렇게 하다 보니까 지갑을 차에 이렇게 놔놓고 왔어요. 다행히 뭐 지갑이나 차는 문제가 없었고요. 이제 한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이제 산길을 올라가면 됩니다. 짠. 자, 여기 아내가 저기서 기다리고 있네요. 저는 역으로 걸어왔습니다. 아, 유라시아 횡단하면서 이렇게 2시간 이상 떨어져 보기는 <laughs> 처음이네요. 1시간도 30분도 떨어져 본 적 없는데 여기 와서 유라시안 횡단 후에 처음으로 2시간 이상 떨어졌었습니다. 여기는 이제 그 카페인데요. 여기까지 오랜만에 만났습니다.
괜찮으세요?
And Albergue, they couldn't find an albergue.
Whatever, or if, I don't know, they ended up having to stay here, but staying here to have a little nicer room rather than the usual
까미노 데 산티아고 길, 오늘의 종착지 팔라스테레입니다. 여기 이제 성당인데요. 여기서 그 스탬프 sello를 찍어준다고 해서 이쪽으로 왔거든요. 저희들은 이제 그 albergue, 그러니까 호스텔을 사용을 안 하니까 이제 찍을 데가 없어요. <laughs> 그래서 여기 물어보니까 성당에서 찍어준다고 그래서 찾아왔습니다. 보통 albergue에서 이제 자게 되면 거기 다 찍는데요. 여기서는 이제 그게 우리는 이제 캠핑카에 차에 자야 되니까 그건 찍지 못하고 이렇게 성당이나 중간중간 식당이나 뭐 이런 데서 찍고 있습니다. 아, 갑자기 날씨가 좋아졌습니다. 계속 이틀 동안 비 오고 바람 불다가 오늘 오후부터 날씨가 좋아졌습니다. 이제야 좀 스페인다운 모습이네요. 성당 아래쪽 모습입니다. 성당이고요. 저희는 그 sello 스탬프를 찍고 이제 돌아가는 길입니다. 이 안에 이제 성당에 들어가면은 sello 스탬프를 찍을 수가 있거든요. 스탬프는 이제 그 하루에 두 곳에서 스탬프를 찍어야지만이 저쪽 최종 목적지에서 완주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